赤いのもないから、中に入ってないから。
안녕하세요.
シャンプー使うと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다 같이 함께 고추 먹방, 고추 먹방 해보겠습니다. 무슨 같이? 응원의 박수. 자, 그럼 여기서 고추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고정할 곳을 찾아야 하는데 어, 여기 이렇게 고정해가지고 어, 어떻게 하죠? 됐다. 아, 고추. 예, 고추가 있는데요. 고추장 이미 찍어놨어요. 음. 자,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네요. 이게요, 특히 워낙 저희가, 저희가 저희 집에서 키워가지고 수확한 농산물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보다 살짝 아주 쬐끄만 고추가 있거든요. 그건 엄청 매워요. 그거 한 입 깨물어도 엄청 맵거든요. 그래서 누구든 먹으면 다 물을 마실 정도로 맵답니다. 불닭볶음면보다 매울까? 모르겠네요. 음. 음. 아니, 좀 이상하게 생겼네요. 그래도 맛있긴 해요. 저희 집에서 따온 거라 솔직히 맛있네요. 음. 음. 오늘 한 입 먹었고 두 개. 가자. 음. 음. 이거는 핸드폰 터치를 됩니다. 핸드폰 터치! 죄송합니다. 너무 서두른 바람에 이게 쓰러지고 말았네. 음. 자, 그럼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특히 양념이 진짜 맛있어가지고 이거거든요. 이 양념. 여기 보면 양념 듬뿍 이라 써있네요. 죄송합니다. 거꾸로 읽어줘야 하는데. 음.
음, 음, 맛있다. 역시 맛있네요. 이거는 절대
뭐 먹냐?
씻지 않고 먹으면 탈이 나요. 그러니까 씻고 먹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이건 먹어볼게요. 그것도 다 먹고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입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먹겠습니다. 음, 또 끊었네요. <laughs> 아, 살짝 다 먹고요. 오늘 한번 쌈장 먹방 해봤는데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관찰 티켓을 드립니다. 다 각자 두 분께. 하지만 구독을 안 눌러주시는 분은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이 영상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잉, 잉.